건심했다. 예. 윈체스터. 윈체스터랑 똑같이 생겼어. 그럼 여기 방금 사람이 있었는데. 원래 도박에 빠지는 이유가 뭐시, 뭔지 아십니까? 다 운 때문에. 운으로 그 했던 그 쾌감, 그거 그게 엄청 큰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현질을 하는 거야.
뭐야, 여기 이 층 왜 막아놨어?
미안. 내가 좀 다,
맵 자체에서 막아놨어.
내가 막아놨어. 여기 오토바이 있다 저기. 근데 친구들 만약에 모마 좋아하는 친구 있다. 그 친구 도박 좋아하는 겁니다. 인정하시죠?
솔직히 인정.
솔직히 인정. 약간 사행성이 심합니다. 어? 스크스다.
고마워.
어? 왜, 왜, 왜?
아, 고마워. 나 줄라고.
뭘, 뭘?
스크스.
무슨 스크스? 나 스크스 안 좋아하는데? 어! 어! 오케이. 이게 빨로 감사합니다. 이제 약간 막 도박, 도박류예요, 진짜. 근데 그게 재밌어, 원래.
아, 너 어딨어?
나? 나 집에 있어.
아니, 지금 어딨냐고.
피씨방 고?
피씨방.
<laughs> 집에 있어, 왜? 어, 나 사 배율, 팔 배율 다 있다.
고마워.
어, 싸우는 소리 나. 어, 사 배율 두 개. 십육 배율 있다. 끝났다, 이게.
기적의 곱셈.
어, 스크스, 스크, 스카? 윈체스터를 버리고. 와, 무슨 백이십 발이 있냐? 어, 팔 배율 두 개 있어.
나 줘.
뭐야. 팔, 팔, 육십사, 육십사 곱하기 십육은, 어, 어, 에. 천, 천 배율. 와, 쪘다, 이겼다, 이거. 거, 거의 현미경이다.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게임, 게임 끝났어.
총알이 거기까지 가지도 않겠다.
끝났어, 끝났어. 아니, 총알이 더 클걸? <laughs> 총알, 총알을. 이겼다, 이겼어. 게임 이겼어. 끝났어, 끝났어. 천 배율, 천 배율 얻었어. 끝났어. 인정하십니까?
여기 털려있냐 왜?
상대방 모세혈관과, 모세혈관까지 볼 겁니다.
그래서 막 약간 어느 혈관이 막히면은 아픈 그곳. 그쪽만. 어? 스크스 두 개다.
야, 빨리 나 줘. 빨리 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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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찍어놨어. 노란 핑 오세요. 총알은 없을 거예요. 쌍크스? 오! 치크 패드다. 헤헤. 어, 나 스크스 잘 쓰는데. 헤헤. 어? 이 소리는 누군가 나를 부르는 소리. 음, 어디지? 누군가, 누가 날 불렀는가? 어, 여기서 들렸는데?
나다.
너 아니야. 어, 그쪽 왔네? 안녕. 여기 총알 많아. 칠 탄. 나 칠 탄 그만 주려고. 위에도 템 있다고요? 여기? 아, 진짜? 오! 와우! 자, 멋있어. 오, 저기 구상 있네.
약 좀 줘봐. 아야, 약이래. 실탄 좀.
약쟁이? 이제 칠 탄 줄게. 기다려봐.
어, 나 혼자 내.
아! <laughs> 안 돼! 안 줄 거야! 아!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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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이리 와.
오케이.
실탄 좀 줘. 나 총이 하나도 없어, 실탄.
자,
대신 내가 구상이 없다.
사실 저기 총알이 있지.
이게 왜 안 타지냐, 이거는.
오케이. 앞으로 가자. 이쪽 가자. 총소리 났는데 왜 안 보이냐, 얘들. 맵이 왜 이렇게 광활해? 있어도 못 찾겠어.
야, 배율 좀.
오케이. 뭘로 줄까?
아무거나 남는 거? 도트도 있으면 좋고.
아, 지금 팔 배율 남아, 하나. 자.
그럼 나 줘. Thank you.
배율이 그냥. 아, 졌다, 이거. 삼십이 배율 됐다. 아.
아,
졌다. 삼십이 배율 됐다. 졌어.
아, 브로.
아, 삼십이. 삼십이 배, 삼십이 배율. 삼십이.
기적의 수학자다.
어, 왜, 에이케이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기적의 수학자.
에이케이가, 응. 와우. 와우. 아, 빨리 도트 나, 도트 있니?
없다. 나도 지금 이 배율 쓰고 있다.
이 배율 줘. 오, 도트 이 배율이다. 헤헤헤. 사 배율이 남네. 아, 자, 맞아. 원래 보, 버릴 수 있지. 맞아. 이거 버, 배율 이거 줄어든다 했지? 오케이.
음, 나 팔 배율 하나만 들고 다녀도 돼, 이제.
맞다, 맞다. 그렇지.
반동 그대로걸? 반동 심한 거는?
아, 진짜? 괜찮아.
오케이. 그냥 나 풀 파밍인데? 이제? 무슨? 아니야, 이제 약간 약이랑 그런 것만 있으면. 어? 소염기. 치크 패드 하나 남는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 배율이 약간 두꺼워졌네?
이제 그 밝기 조절할 수 있잖아. 사 배율 아래까지는.
아, 진짜? 잠시만. 아, 이렇게 하는 거. 아, 근데 두께는 비, 두께, 두께는 똑같아. 아, 뭐야. 두께 얇았는데 다시 두꺼워졌어. 이 맛으로 썼는데 얇은 맛으로.
아, 홀로그램 하나 주워갈게.
간다요.
여기 사람 많이 떨어졌는데 왜 아무도 안 보이냐?
뭐 우리처럼 다 이렇게 파밍하고 있을 거야. 눈을 부릅뜨고 있어야 돼. 아파트 저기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어?
아니, 저 안 올라와지던데. 그래갖고 나 내려 일로 온 거야.
아, 그래? 그럼, 그럼 지상에서 만나겠네.
애초에 저 위로 낙하산을 처음에 떨어지면은 떨어지는데.
뭔가 지티에이 같은데? 여기 뭐야, 문, 문 열려있는데?
나야, 나야, 내가 털었어 방금 거기.
나야, 나, 나야, 나. 빨리 감사합니다. 야, 가자, 이제. 아, 가, 갈 데도 없구나. 차, 차 구해야 돼. 근데 이 사막맥, 아니야. 그래. 오, 어, 있네. 아, 뭐야. 아니, 아니, 대용량 탄창 주라고요. 아니, 빨리 감사합니다. 음. 아니, 아니, 아, 아, 마음에 안 드네요. 어, 뭐야, 여기 막혀있네. 이씨. 아, 이렇게 막아놓은 거구나. 이렇게 비슷하게 막아놨나? 예, 어, 뭐야. 방금 뒤에 뭐 사람 본 것 같은데.
야야.
잘못 봤나?
조심해, 근처에 사람 많아 여기.
올라가자. 멀리, 아, 뭐야. 막혀있네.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보는 법.
멀리 보장.
손잡이 필요 없지.
어. 보정기보단 대용량? 솔직히 파츠 뭐, 뭐 왜 파츠 몇 퍼센트 몇 퍼센트 하는데 큰 영향은 없어요. 쏘는데. 막 프로들 하는 거 보면은 진짜 보면은 뭐 배율 하나도 뭐 배, 배율, 배율은 있는데 파츠 하나도 없어도 다 잡던데? 그래서 나는 어, 아, 이게 어, 그게 아니구나 하고 그냥 이제 막 파츠에 막 집착 안 하기로 했어요. 예. 음. 유튜브로만 보다가 처음으로 왔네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아, 내 발목. 아. 아, 내 발목. 아, 내 발목. 어, 자기장. 가자. 걸어가자, 걸어가자.
멀어 자기장?
그냥 요쪽으로. 걸어가도 되겠는데? 걸어가자. 가다 만날 수도 있는데 만나면 잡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홀로그램 필요 없어?
어, 나 레드 도트 있어.
오케이. 버렸다.
오케이.
치크 패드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총소리 나지?
It's me.
아, 뭐야. 뭐 총소리 그따구로 나?
리볼버.
한 팔백 발? 팔, 팔백, 팔백 미터에서 나는 소리였는데? 큰 아파트 옥상 올라갈 수 있다고요? 근데 올라가기 싫어요. 올라가기 싫어요.
올라가신다고? 아파트 옥상에?
몰라. 어.
같이 가. 여기 쪽에 아까 비행기 마지막으로 내려왔고 그 튕긴 사람들 있거든?
음, 음, 봤어. 음, 길, 그러니까 여기서 한 마, 한 명이 막 휘역, 약간 뭐지? 뭐지? 휘었다? 약간 내렸거든. 봤는데, 그거. 같이 하는 분은 저의, 음, 친구입니다. 약간 방송 천재가 있지만 방송을 안 합니다.
컴퓨터 사주면 한다고.
내가 살 돈이 어딨어?
나한테 팔십만 원만 투자해.
<laughs> 그, 비트코인이야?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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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제이 비트코인 해라.
아니 내가 그러면 내가 버는 내가 버는 수익의 반 이상을 주지.
<laughs> 벌써 여기서 사기를 쳐, 이 자식이? 비제이 비트코인. 근데 잘.
아 원래 유튜브 하고 있었는데 학교 다니느라 영상을 못 올리니까.
음, 하지만 전 계속했죠.
너는 학교 안 다니잖아.
아, 뭔 소리야? 아, 대학교, 아. 어, 고등학교 갔어요. 어? 박격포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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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치크 패드 주세요.
집회돼요? 기다리세요.
안 기모띠, 안 기모띠. 버렸어.
어딨어? 어디다 버렸어?
내 양심을.
아이, 빨리 줘.
<laughs> 알았어. 아! 수, 숨은 보물 찾기! <laughs> 얘 찾을 것 같아.
야!
달려!
야!
<laughs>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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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내가 뒤돌아볼게. 빨리 숨겨놔봐.
숨겼어, 숨겼어. 과연 그는 찾을 것인가? 아, 바로 찾네.
뚜르르 뚜르. 보급, 보급.
보급 어디, 어디? 아, 너무, 너무 먼데?
보급각?
아, 근데, 아, 이게 너무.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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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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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너 어디로 가? 나 자기장으로 들어간다.
나는, 어디?
아, 저기 못 떨어진다.
아, 너무 멀어. <laughs> 너무 멀다니까.
어, 엄청 멀어.
그럼 평화야. 떨, 떨어진 데가 평지야. 너무 위험해. 분명 차 탄 애가 먹을 거야. 응, 차업진. 차업, 안녕하세요. 차업진이에요. 차업진이에요. 차업진이요. 어, 너 어디가? 빨리 오라니까.
뭐야, 왜 거기 가? 여기 자기장 아닌데 여기로 가요?
이거 언덕, 언덕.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위험하다. <laughs> 자, 자, 내가 잘못 가고 있었구나.
아, 진짜.
어, 보급 떨어지는 거 보인다. 낙하산 사라졌어, 방금. 나나나나. 촥. 아, 쟤 혼자 방송하면, 아, 깜짝이야, 씨. <laughs> 뭐야. 근데 얘, 얘는 혼자 방송하면 재미없어요.
아, 재밌어.
아니야, 없어.
재밌어. 컴퓨터가 없으니까 그래. 어, 니야, 어, 컴퓨터 사줘.
아, 뭔 소리야!
생일 선물로 컴퓨터 사줘.
아, 뭔 생일 선물이야! 아, 씨. <laughs> 생일이 지금 얼마 남았는데, 이 자식. 칠월 십육일!
아, 컴퓨터 사줘.
팔월!
컴퓨터 사줘.
팔월? 어, 팔월이야. 아, 싫어.
아, 아니야, 유월이야.
어, 그래? 그럼 생일, 아, 그래?
칠월은 김성경이야.
아. 오, 야, 총알 왜, 오, 오. 오! 개머리판 있니?
개머리판?
어.
개머리판은 없지만 대형의 산창을 주었지.
아유, 뭐야. 이 총알 있어. 오 탄.
Thank you.
여기. 내가 줄게. 어때, 고맙지?
Thank you.
고맙지?
차 온다. 차 온다. 여기 차 온다고.
가고, 가고 있어. 백 퍼센트 보급 먹고 옵니다, 이거. 잡아야 돼.
어디?
좀 멀어. 멀리 있어. 막 멀리로 갔어. 도망갔어.
아, 뭐야. 그럼 오는 게 아니잖아.
또 털 게 없나 여기에?
음, 근데 우리, 우리 풀 파츠야. 이제 뭐 털 거 없어. 이제 이, 아니, 이 이상으로 파, 이 이상으로 파밍을 한다.
총알이 부족해 나는.
그럼 보물찾기야. 파밍이 아니라. 뭐 삼 렙을 찾는다? 보물찾기입니다. 그건 파밍이 아니. 사과 열매 심었는데 상, 황금 사과가 나옵니까? 예! 그는 보물찾기예요. 보물찾기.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가자.
오케이. 잠깐만.
보물찾기, 보물찾기. 이 이상 파밍하면 보물찾기야. 보물을 찾으러 산으로 갈, 어?
어디고 수류탄도 하나도 없네. 야! 보물찾기 성공했다.
뭐야? 왜 내 대머리판? 대머리판 찾았어?
No. 대머리판은 아니지만 더 좋은 걸 찾았지.
아, 뭔데? 설마 대용량?
일로와. 일로와!
예! 대용량인가요? 섬광탄인가요, 설마? 우후! 오, 오, 수고했습니까? 무서워서.
어, 저 집 이 층에 있던데 욕조 안에?
욕조 안에 있다고? 뭐야?
어, 욕조 근처에 있던데.
아, 나 풀 파츠야, 그냥. 아, 근데 우리 뭐 한 명도 안 만나냐? 이렇게 다, 이렇게 다니는데.
슬슬 만날 거야.
우리 다시 만나. 우리보다
에스알 앞에 다는 것만 난 찾으면 풀 파츠다.
두루두 두루두. 난, 난 소염기.
아, 저기 보급 떨어졌네.
어, 보이.
빨간 연기 보이지?
차가 이미 없는데. 뭐야, 저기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가보실?
그러니까 아까 저쪽으로 차 내가 지나갔다 했잖아. 저, 저거 먹고 갔나봐.
가보실? 갔나? 아니, 나 아직, 아직도, 아직도 피오, 아직도 피오르고 있어.
빨리 가실?
가보실? 가자.
근데 좀 높게 떨어져갖고 일단 가자.
응. 나 근데 아, 어떻게 아, 아무도 안 보이냐? 이렇게 넓은데. 보일, 보일 것 같은데. 어?
야, 야, 왼쪽, 왼쪽. 아, 방금 차 섰다, 차 섰다, 차 섰다.
응. 우리 봤나? 저 있다, 저 있다. 아, 한 명 기절.
어, 우리 봤어? 야, 나 차, 나이스!
뭐야? 여기, 여기, 뭐, 이거 잡았어, 이거? 아, 기절했구나.
둘 다 잡았어, 둘 다.
니가 있어? 어, 니가 했구나.
한 명 내가 기절시켰어.
어, 나는 한 명도 안 잡았는데 뭐지? 하면서. <laughs> 아, 아, 니가 이때 동안 이런 기분이었구나. 그치?
야, 야, 여기 카구팔 쓸 거야?
어.
카구팔 쓸 거야 말 거야? 빨리 말해.
음, 네.
저기 카구팔 있어.
아, 스커스 풀파츠인데?
가서, 가서 시체에서 줘, 시체에서. 시체에서 줘.
아, 스카스 풀, 풀 파츠인데? 아우, 씨, 뭐 어떻게 하지? 아, 몰라. 아. 아, 스크사 잘 가. 아, 스크스 풀 파츠, 풀 파츠인데. 오랜만에 저 맞췄는데.
우린 참.
야, 약 뭐뭐 있어? 나 사이칠이거든?
사이칠? 나 이삼이. 나도 어, 야, 버기 타자.
이삼이야?
버기 타고.
야, 내가 좀, 야, 나눠줄게. 아, 거기 저기 뒤에 있어.
야, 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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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기 저기 온다.
온다고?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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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갖고 와.
저기.
나 아직 총알 파밍 못했어. 일로와.
아니야 아니야, 나 많아. 나 아, 그냥 가. 아, 여기.
이거 갖고 와. 여기, 여기 갖고 와.
야, 빨리 달려 달려 빨리.
아, 뒤에 버기 있어. 버기 타자.
버기 어디 있어? 여기 앞에 없는데?
여기 있잖아. 아까 내가 죽인 시체 있잖아.
아, 그래? 어.
바, 바퀴 다 터졌는데?
아, 누가 터뜨렸어? 아니, 보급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예, 갑시다.
아, 힘내!
에, 가자!
아, 뒷바퀴가 터져갖고 다행이네.
가자!
앞바퀴 말고.
어.
일단 자기 안으로만 들어가자.
예. 한 요쪽, 요쪽, 요쪽쯤 갔다가 내리자.
아, 또 보급 떨어진다.
어디?
저 앞에 탑 쪽에, 송신탑 쪽에.
어디? 어디? 어. 달려가야 돼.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소리 커. 달려가야 돼, 이거.
아, 여기서 내리자.
어, 내리자. 예.
나, 나 약 좀 빨게.
나도. 예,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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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도핑.
야, 붕대 남는 거 있냐?
가자!
붕대?
붕대 나 아홉 개 있어. 자, 네, 가자.
일단, 일단 가자.
자, 가자.
Thank you.
Thank you.
나도 풀 파밍, 나, 나 도핑하고 바로 갈게.
어. 어, 이거 약간, 음, 뭔가, 음, 맘에, 막, 볼 때는 약간 되게 고퀄리티에서 뭔가, 와, 편하겠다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음, 전게 더 편해. 음. 역시 변화란 좋은 거야.
초록색이 눈에 좋아서 그래.
변화란 좋은 거야. 변화란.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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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근데 쟤네들은 왜 우리 못 봤을까? 약간 사막맵이 약간 너무 광활하다 보니까 볼 때가 많다 보니까 약간 안 보는 것 같아. 오, 야, 보, 보 바로 앞에 있는데?
우리가 지금 사막색으로 입었잖아, 옷.
보 바로, 바로 앞에 있는데? 여기 올라, 여기 올라.
저거 보급 아니잖아.
저 보고 맞냐?
아까 떨어진 보급이잖아.
아, 그래?
그러니까 원래 보급 백삼십 방향에 있어. 지금 방금 떨어진 건.
안 보여. 없는데? 얘 보, 얘 보, 이거, 이거 먹어, 먹어, 먹어볼래.
저 탑 뒤로 떨어졌어. 언덕 뒤로. 그래갖고 안 보일 거야, 우리한테.
먹어보자.
이건 보급 아닐걸?
한번 그래도 몰라. 혹시. 뭐지? 한 명 있다.
아니지.
저기 오십 방향.
오십 방향?
엄청 멀리 있어. 쟤 카고팔이야. 그 다음에 나 보급으로 간다. 엄청 멀리 있어. 근데 나 봤다.
어디 언덕 위에 있어?
저 이제 언덕이야. 아, 오! 엠케이 있는데?
엠케이 좋아. 엠케이가 스크스 그 버전이지. 내가 쓸까?
어, 저기 저기 멀리.
너 쓸 거야? 너, 너 카고팔 쓸 거야?
어, 나 카고팔 쓸 거야. 여기 있어.
그럼 나 엠케이 쓸래.
저기 있어.
어, 어, 어.
아, 근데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이거. 저 나 맞춘다.
아, 일단 너 가고 있어 그럼.
잘 맞추는데? 야, 망했다 이거.
가고 있어.
망했어 망했어. 이거 망했어. 으아! 지옥으로 가자! 자, 천국으로 가자. 천국으로. 빨리 가야 돼. 진짜 바로 자기장 뒤에 있어. 아, 저게 머리가 안 맞네.
어이, 나 맞았어.
음, 저기 있다니까.
저 왼쪽에 있다. 어, 나 죽겠다.
여기 한 명 해도 자.
나 죽겠는데? 아, 도와줘. 짜, 나 죽인다. 아, 구상 빨고 있을게.
음. 아, 얘 딸핀데.
야, 겁나 아파져, 자기장.
음. 오케이, 잡았어. 어! 아! 아! 달려! 아! 아!
아! 야, 얘네 약 좀 있냐, 얘네?
많을 것 같아. 이 자식 약쟁이들이야. 이 자식.
조심해. 약 털고 있어, 일단.
야, 이 얘들 많아 여기. 얘들 얘들 그거야. 와, 부자인데? 어우, 이 자식들. 그래, 좀 이렇게 갖고 있어야지 든든하게, 그치? 뭐 얘도 스크스네. 한 마리는 여기서 기절시켰는데 머리 뚝배기 따가지고. 뚝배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었네. 얘 딴 데 쏘고 있어. 여기 진동대 다섯 개 있다. 와우. 여기 카고팔도 있다.
와우.
예, 그냥 총은 안 바꾸고. 여기서 여기서 딴 데 쏘고 있었는데 어디 쏘고 있었지? 네, 누워있다가 갈만한 곳 찾아서 갑시다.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근데 좀 먼데. 오, 저기 저기 차 탄다. 차, 차 보이지? 백사십. 백사십 저기.
아, 보입니다.
저기 보입니다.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따라와. 두루루. 지금 지금밖에 도로를 건널 기회가 없어.
야, 저기 있다, 저기. 아, 엠케이는 써보고 죽자, 그래도.
어그도 있다.
어그도 있다고? 아, 그러네.
응. 진통제 하나 빨고.
아어그 밥이야, 어그 밥이야. 우리가 먼저 쓰면 이겨.
<laughs> 그 그건 불변의 법칙 아니냐?
아, 먼저 싸도 못 이기는 경우가 있어.
어, 저기 멀리 있다. 저기 엄청 멀리 있다. 바위.
야, 왼쪽, 왼쪽 저 집 쪽에도 있다.
백오.
도시 쪽에도.
어, 백, 어, 백십 방향 지금 뛰고 있어.
저기 뛰고 있어. 어, 뭐야? 아, 너야? 아, 야, 쏘면 안 되지! 우리 달리고 있는데, 평지에서! 일로, 일로, 일로.
난 아까 그 평지에서 살아남은 게 대단하다 방금.
여기서, 여기서. 그래서 오른쪽에 만날 수도 있고, 왼쪽에, 왼쪽도 봐야 돼. 어, 저기, 저기, 뛰 보이지? 저기 뭐, 가, 가, 가만히 있냐? 이거 헤드 맞췄어?
오케이, 뛴다 뛴다.
어, 뛴다. 잡을 수 있겠는데? 잘하면? 자기장 아니라 가만히 있을 것 같아. 아, 머리 맞췄네. 삼뚝이었어. 아,
조심해. 너랑 나랑 좀 멀리 떨어져 있다.
이래서 삼뚝이 좋습니다.
야, 자리 좋아. 우리 자리 좋아.
자리 좋다. 일 등 가자. 있었거든. 지금 회복 다 하고 지금 움직이고 있을 거야. 여기 보고.
나 여기 뒤로 갈게.
근데 우리 움직일 필요는 크게 없는데. 우리 뒤쪽도 없을 거야. 있을 수도.
저 도시 쪽에 아까 두 명 있었거든.
야, 거기 거의 클리어해.
도시 쪽에
거의 클리어해봐. 알았지? 거의 클리어하면 뒤 우리 뒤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다 여기 아직. 없어 없어 없어. 없는 것 같은데?
없어?
저 아까 너가 쏘네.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두 명.
네. 혼자 잡을 수 있어? 어, 있다 있다. 앞에 보인다. 나도 보인다.
두 명 보이지?
어. 근데 안 근데 못, 못 잡겠어. 안 보여.
아, 나, 나 봤다, 쟤네가.
아, 뭐야? 아, 이 자식이.
쟤네 나 봤거든? 조심해.
뭐야, 이 자식들. 뚝배기? 아, 뚝배기 깠어. 오케이. 쟤 나 못 잡아.
와, 야, 뚝배기 맞았어, 카우팔로. 나 앞에 있어. 거기 두 명, 거기 두 명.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아, 잡았네, 뒤에서.
Oh my god!
아! 아! 히제크.
카우팔로 뚝배기 맞았어.
아, 뒤에서 때렸어.
아.
아. 야, 우리 지금 상대를, 와. 와, 이제 뚝배기 까가지고, 아, 진짜 삼뚝만 아니었어도 진짜.
한 판 더?
아.
그니까, 아. 상대 다 삼뚝이 갖고 졌어. 지금까지 싸움하는 거.
아, 주먹 딱 잡자마자. 야! 음, 양각이었어.
한 판 더?
아니, 아야, 방종 시간이 너무 늦었어.
막판에 막판.
방종 시간이 너무 늦었어.
안 돼. 그럼 방종하고 해.
<laughs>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방종 서무씨 바로, 바로 그냥.